안녕하세요, 선비입니다. 오늘은 이더와 비트 둘 다 매매를 했고 둘 다 일 분봉 매매를 처음으로 해봤어요. 어, 일단은 진입 근거를 말씀드리자면 이렇게 A, B, C, D 이제 일로 빠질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일단은 그 근거가 육일팔 저항을 계속 맞는 모습을 보여줬고, 제가 이미 차트를 확인했을 시점이 대략 이즈음이었어요. 그러니까 아니다, 한 이즈음이었나? 네. 좀 밤 늦게 한 이십일, 이십이 시? 이십이 시 다 돼서 이제 확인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어, 내려, 저항 맞고 내려왔네가 이미 보였, 보였던 상황이라 카운팅을 이렇게 해봤고요. 물론 이제 다른 이평들도 확인했을 때 계속 그 육십이 평이랑 이십이 평을 저항맞는 모습이 보여서 좀 더 신뢰성이 있었어요. 그렇게 해서 내려갈 거라고 생각을 했고요. 그래서 에이비씨, 그리고 에이비씨, 에이비씨 해서 이제 이게 B파라고 생각, 에이비라고 생각했고요. 그래서 이 B파에서 이제 내려가기 시작할 때쯤에 이 쌍봉 넥라인, 쌍, 여기에서 이제 숏을 이십오 퍼센트를 진입을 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렇게 이제 에이비라고 생각했을 때 이렇게 내려올 텐데, 이 구간에 한 삼팔이 구간에서 저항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 이 저항 나왔던 부분이 보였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서 일단은 반익을 했습니다. 반익을 했는데 이게 한 번 더 지지받는 모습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원래 일반적으로 한 번 더 지지받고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근데 이게 일 분봉으로 하니까 심장이 굉장히 조마조마하고 두근두근거리고 내 예상대로 안 가면 어떡하지라는 굉장한 포모가 저는 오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한 번 더 자리를 줬을 때 완익을 했습니다. 근데 이게 보면은 그 솔직히 몇 프로 못 먹었어요. 이게 몇 틱 안 돼가지고 이더리움이. 그래서 한 십사 불, 그러니까 십사 틱인데, 십사 불이 아니라 십사 틱인데, 아, 이거를 비트로 해서 먹었으면은 내가 몇 틱이야 이게 도대체 백오십 틱을 먹는 거였어 라는 화가 갑자기 가슴속에서 이제 치밀어 오릅니다. 그래서 이제 여쯤, 아, 여쯤, 여쯤이다. 여쯤에서 분노의 숏을 칩니다. 뇌동이 와서. 그래서 여기서 분노의 숏을 치는데, 치고 나서 아차 싶은 거예요. 이게 A, B, C가 나올 자리인데 내가 C가 나올 자리에서 숏을 쳤구나라는 생각이 번뜩 들었어요. 숏 치자마자. 그리고 아이씨, 이거 뇌동이구나 라는 생각이 굉장히 번쩍 들면서 그럼 당장 대응을 해야겠다 싶어가지고 바로 딱 그어가지고 이제 한 이제 여기가 삼팔이 구간이기도, 이제 일 점 삼팔이 구간이기도 하지만 여기서부터 이렇게 그었을 때 대략적으로 육일팔 구간이 나와요. 그래서 이 육일팔 구간에다가 그 추가로 이십오 퍼센트를 물을 탔습니다. 그러니까 평단이 이쯤에 있던 게 이제 이쯤까지 올라오더라고요. 한 삼팔이 부분까지. 그래서 평단이 올라오니까 이제 이쯤에서 완익을 했습니다. 원래대로라면 더 내려갈 거라고 예측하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시나리오를, 이게 계속 지지 받으면, 그러니까 계속 이렇게 이 부분에서 계속 저항받으면서 캔들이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하니까 심장이 진짜 너무 쫄렸어요. 아, 이거 계속 지지받다 이게 확 올라가 버리면 어떡하지?
이게 제가 한 십오 분 봉이나 뭐 한 시간 봉 이렇게 매매했을 때는 이런 뇌동이 거의 없었거든요. 근데 일 분봉으로 매매하니까 이게 차트가 실시간으로 변하는 게 눈에 너무 적나라하게 보이고 심장이 너무 쫄리게 되면서 저도 모르게 뇌동 매매를 하더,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 일 분봉 매매는 나랑 좀 맞지는 않구나 라는 생각도 들기도 하면서 재미는 좀 있었어요. 솔직히 재미는 있었는데 이거를 내가 뇌동이 오는 거를 좀 더 컨트롤하고 다스리면서 이 부분을 먹는 게 일 분봉으로 먹는 게 나을까, 아니면은 내가 좀 더 심리적으로 컨트롤하기 좋은 오 분봉 매매를 할까. 근데 좀 더 안정적인 건 오 분봉 매매고, 실제적으로 솔직히 오 분봉이 더 카운팅이 눈에 잘 보이고 기다릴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는 기본적으로 내가 그러니까 소파동 카운팅을 일 분봉까지 할 수는 있지만 매매 기준은 일단은 오 분봉으로 잡아야겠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원래 목표가 어쨌든 전체 매매 시드의 십 퍼센트가 하루 목표인데 그거 아직 못 채웠어요. 뭐 그것 때문에 약간 전체 매매 시드의 십 퍼센트를 먹어야 된다라는 이 생각 때문에 오히려 뇌동이 온 걸 수도 있어요. 어, 그냥 자리 준 것만 먹고 그냥 파동에 따라 매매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해야지 내가 얼마 이상 먹어야겠어라는 그 목표치를 잡아버리니까 이게 무리하게 매매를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심리적인 컨트롤도 매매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하구나라는 것도 생각을 했고, 솔직히 아까 여기에서 그 분노의 숏을 딱 쳤을 때 올라가는 모습 딱 보고 그 이, 이 선 있잖아요. 그 여기 이제 조그만한 이제 고점을 넘었을 때, 아, 여기서 그냥 깔끔하게 그냥 손절을 칠까. 어차피 내가 잘못 진입했고 진입한 부분에 있어서 어, 괜히 더 시간 끌고 기다리면서 하는 것보다 손절을 그냥 깔끔하게 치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많이 들었는데, 어제부터 이제 매매를 시작하면서 제가 스스로 만든 원칙 중에 하나가 내가 어떤 포지션을 들어가도 일단 익절로 끝낸다.
그런 생각을 계속 갖고 있었어요. 이게 매매 원칙이라고 막 제가 정확하게 명의를 내, 정의를 내려서 생각을 한 건 아니었는데 어쨌든 다 스스로 다짐을 그냥 한 거예요. 내가 그냥 어떤 포지션을 들어가도 익절로 끝낸다. 그래서 수, 순간적으로 머리가 돌아가면서 이 에이비씨가 눈에 보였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이제 숏을 쳤겠죠. 다시 물 타가지고. 그래서 겨우 완익했는데, 아 이게 좀 있다 보니까 쫙 빠져가지고 여기서도 화가 확 나는 거예요. 분명히 봤는데 내가 이걸 왜 못 먹었을까? 이거 좀만 더, 더 먹었으면 한 몇 번은 더 먹을 수 있었는데 라는 그런 생각? 그리고 먹는 것과 동시에 여기 내가 롱 바로 칠 수 있었는데 왜 이걸 못 먹지? 하... 그 생각이 굉장히 이제 강하게 들면서, 아, 일 분봉 매매가 화가 많아지는 매매구나. 적어도 나한테는 이게 화가 많구나라는 생각이 들면서 앞으로 일 분봉 매매는 하지 말아야겠다. 적어도 매매 기준은 내가 오 분에서 십오 분 이렇게 봐야겠다. 이게 제가 이때까지 보통 본 게 한 시간에서 네 시간까지 봤거든요. 매매를 할 때. 그러니까 이거를 하나하나 다 발라먹지도 못하고 그냥 이걸 통째로 막 비파로 보고 막, 그러니까 예를 들어 비파로 보고 그럼 이거 오를 때 여기서 이거 잡아야겠다 이런 식으로 가버리니까 돈을, 그러니까 실제 매매를 다양하게 경험할 수 있는 이 영역에서 매매를, 매매 기회도 놓치고, 어, 타점도 놓치고, 하, 여기서 한번 타점 놓쳐버리면은 다음 타점 올 때까지 한참을 기다려야 하는데, 그러니까 소, 그 가성비가 너무 안 좋은 거예요. 스스로 느끼기에. 그래서 어제 느끼, 어제 제가 또 매매를 할 때 이제 소파동 카운팅을 잘해야겠다. 그래서 일 분봉 기준으로 본 건데, 일 분봉 기준으로 보다 보니까 아 그럼 일 분봉 한번 매매를 해볼까 해서 이제 일 분봉 매매를 한 거였고요. 어쨌든 네, 좀 오늘은 어쨌든 익절로 끝나긴 했는데, 이게 내가 어떤 매매 프레임에서 매매하는 게 가장 좋을까라고 이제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어, 뭐야. 네. 그래서 어, 일 분봉은 아니다. 적어도 오 분봉이다 라는 강한 생각이 들었고, 어...
오 분봉으로 봤을 때 내가 좀 첫째로 기다릴 수 있다. 매매할 때 가장 중요한 거거든요. 타점을 기다리든 시나리오를 기다리든 기다리는 게 전 제일 중요하다라고 생각해요. 내가 자리가 아닌 곳에서 들어가는 것 자체가 타점을 기다리지 못하고 뇌동 매매 근간이자 뿌리가 기다리지 못하는 것에서부터 나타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예, 일 분봉에서는 제가 기다릴 수가 없는 것 같아요. 뭐 갑자기 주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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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드는 것 같은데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느낀 거는 이게 내 매매 프레임이 몇 분봉까지 할 수 있을까, 기다릴 수 있을까를 좀 배운 매매였던 것 같고요. 그리고 그 실시간 대응을 한다 해도 나는 최소한 오 분봉 프레임에선 봐야겠구나. 일 분봉으로 매매해서는 내가 절대, 어, 돈을 많이 벌 수가 없겠다. 돈을 많이 못 번다. 일 분봉으로 파니까 이제 타점 다 놓치고 익절할 자리 다 놓치고 그냥 익절 굳이 안 해도 되는 자리에서 익절해버리고, 네, 이걸 좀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는 최소한 오 분봉은 봐야겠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뭐 차트가 변화해서 대응을 못하면 어떡하지라는 생각과 불안이 내가 갖고 있는 것보다야 차라리 이렇게 오 분봉에서 봐서 그냥 편하게 좀 매매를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긴 했습니다. 근데 이렇게 보면 또 일 분봉으로 봐야 할 것 같고, 하나하나 발라먹으려면, 그러니까 이게 사람이 욕심을 부리면 안 되는데 제가 욕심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어쨌든 내일부터는 한 오 분봉 매매 다시 해보고, 그러면 이제 오 분봉 매매를 할, 한다고 할 때 일 분봉 프레임에 대한 개념을 내가 어떻게 세워야 할까? 그러니까 이론적으로는 알아요. 오 분봉 본다 하더라도 세부적인 타점은 일 분봉 보고 타점을 들어간다 라는 건 이론적으로는 알긴 아는데, 이게 실제적으로 내가 매매를 할 때 해당하는 심리와 음, 불안과 혹은 이제 뇌동이 오늘처럼 있을 수 있고, 이거가 나한테 오 분봉에서도 어떻게 나타나는지 한번 보고 스스로 연구를 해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